장인어른 생일은 프랑스에서 파티와 명품 넥타이 선물하고 엄마 생일은 전화 한 통 없었습니다.
아들 부부가 에스엔에스에 올려 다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엄마에게 여행도 옷 한 번도 해준 적이 없는 아들이 이렇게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제 이름은 김정희 칠십이 세입니다. 강아지 밥은 기억하는데 엄마의 존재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장인 장모와 유럽 여행 가면서 인스타그램에 아들 부부가 열심히 사진을 올렸습니다.
드디어 출발, 가족여행 설레요.
아빠, 엄마 모시고 유럽 가요.
파리 도착, 장인어른 장모님 정말 좋아하세요.
엄마, 아빠랑 루브르 꿈만 같아요.
장인어른 생신 축하 파티, 파리에서 특별한 하루.
오빠가 아빠한테 넥타이 선물했어요. 파리에서 산 명품이에요.
파티와 넥타이 사진이었어요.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 이보다 행복할 수 없어요.
다음 주 화요일은 엄마의 생일이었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가족이라고? 가족?
정희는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한참을 울었어요. 눈물이 다 말랐을 때 일어났습니다. 아침 여덟 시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집 내놓으려고 왔습니다. 서른두 평 아파트예요.
지금 시세로는 팔억 정도예요. 급하게 파시면 일주일 안에도 가능합니다.
네, 빨리 팔게 해주세요.
정희는 결국 어떻게 했을까요? 전체 얘기가 궁금하시면 아래 제목을 클릭해 주세요.